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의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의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은 소제에 관한 이야기인데, 예, 우리 2절 한번 다시 읽어주실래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거기 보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가라, 가져가라. 그래서 그 제사장은 거기 보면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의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르라. 그래서 기념물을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예, 그 기념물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그 다음에 11절 보겠습니다. 11절에 보시면 너희가, 제가 이렇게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뭐를 넣지 마라? 누룩을 넣지 마라. 그래서 너희가 누룩이나 또 뭘도 넣지 말래요?
응? 꿀도 넣지 말래요. 자, 누룩이나 꿀을 넣지 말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 불사르라 그랬는데, 먼저 일단 이거는 그만 조금 이따 놔두고 조금 이따 하고요. 어제 제가 그 제물을 가져오면 뭐 했냐면 안수하라 했잖아요. 안수를 제물을 앞에 놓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같이, 그림 한번 켜줄래요? 이렇게 하라 했잖아요. 이거는 이게 이제 이게 왜 이렇게 하느냐? 왜 이렇게 하느냐? 보통은 안수하면 짐승을 앞에 놓고 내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건 뭐냐면 지금 이 앞에는 누가 어디 있냐면 회막이에요. 그러면 회막은 누가 있냐? 하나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러면 거꾸로 놓고 내가 저 짐승을 안수하면 지금 하나님이 내 등 뒤에 있잖아요. 등 뒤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안수를 하는 거예요. 저게 뭐냐면 제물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한 몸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것은 뭐냐면 물질만이 아니에요. 나도 하나님을 향해야 돼요. 그래서 물질과 헌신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데, 우리는 종종 내가 제물을 향할 때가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나중에 이제 들었던 얘기인데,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죠. 시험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 그랬더니, 아, 내가 감사헌금을 했는데 주보에 안 올라왔어. 어떤 분은 성경금을 했는데 주보에 안 올라왔어. 여러분 참고로 이번 주에 헌금한 거는 언제 올라와요? 이번 주일날 헌금한 건 언제 올라와? 다음 주에 올라와. 예, 근데 이번 주에 헌금한 게 안 올라왔다고 막 그래요. 그건 뭐냐면 좋아요. 예, 헌금에 대한 관심 갖는 거 좋습니다만은 그거는요, 제물을 내가 앞에 놓고 안수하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안수합니다. 제물 보여 안 보여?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제물을 앞에 놓고 내가 안수하고 있어. 내가. 그러면 하나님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고 누구만 보여? 제물만 보이잖아요. 그래서 참 이 하나하나가, 그래 레위기가 너무 소중한 게 이런 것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져야 될 번제야, 번제. 번제가 뭐냐면 매번 드려지는 제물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보통은 번제라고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으로 드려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상번제라 그래요. 상번제. 아침에도 한번, 저녁에도 한번 매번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매번 드려야 될 때, 그리고 매번 드려야 될 때 여러분 제물이 보이면 안 되고 매번 드릴 때마다 같이 안수해서 어디를 향하여? 하나님이 있는 회막을 향하여 본단 말이에요. 이런 삶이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거지. 헌신도 마찬가지예요. 헌신도 하나님을 향하여 되는데 내가 봉사해놓고 그 봉사를 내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보는과 동시에 내 앞에 누가 있냐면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또 예, 우리는 이 레위기를 공부하면서 계속 그 생각을 해야 돼요. 내 앞에 사람 보이면 안 돼요. 내 앞에 재물 보이면 안 돼요. 내 앞에는 오직 하나님만 보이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2장은요 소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자, 소제는 저는 이게 뭐랄까요? 이게 하나로 쭉 연결된 게 아니라 이 소제는 드려야 될 거, 이 소제만 딱 드리는 것도 있었지만은 대부분 이 소제는 다른 제물 번제 드릴 때도 드렸고 속죄소 드릴 때도 드리고 화목제 드릴 때도 드리고, 이거는 다른 제사를 드릴 때 같이 격려해서 드려지는 제물이에요. 물론 소제 단독으로도 드릴 수 있었지만, 그래서 저는 이 소제처럼 어디에든지 다 맞는 우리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요. 맞습니까? 그래서 어느 곳 누구 하나 여기만 좋아하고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어디에 갖다 놔도 다 맞아. 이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소제의 기능인데, 오늘 2장을 쫙 보면은 자꾸 그런 말이 나와요. 자, 이 예전에 뭐라고 돼 있냐면 기념물로 불사를지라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기념물로 불사를지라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계속 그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럴 때는 이렇게 드리고 저럴 때는 저렇게 드리고, 그래서 2장의 소제의 내용은 딱 하나만 얘기한 게 아니라 어디에 쓰일 때 이게 쓰임의 그 어떤 종류에 대해서 이걸 조목조목 얘기해요. 그래서 이거 2장은 그렇게 단순한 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보면은 달라요. 근데 자, 봅시다. 일단은요, 그냥 하는 데까지만 할게요. 자, 1절 다시 한번 보면 누구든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요. 그런데 자, 미안한데요. 내일 볼 거. 자, 오늘은, 자, 오늘 1절 다시 한번 봐요. 누구든지 소제의 뭐를, 소제로 코르반을 하나님께 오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으면 소제로, 응? 누구든지예요. 누구든지. 근데 3절, 아니 3장 1절 봐봐요. 화목제는 달라요. 3장 1절.
봐봐요, 여러분. 3장 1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사람이 만일 뭐하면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려면. 그래서 아까는 누구든지잖아요, 소제는. 근데 화목제는 뭐예요? 사람이. 이 화목제는 뭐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응? 하나님에게 특별히 특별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들은 구별돼 있어요. 다 할 수는 없어. 그죠? 그러나 이 소제만큼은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거기 보면 자, 2장 1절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뭘 드려라? 뭘로? 뭘로? 고운 가루로. 고운 가루. 이거 솔레트인데요. 한번 볼래요? 자, 보통은 개마흐에서 보통은 일반적인 그냥 글씨 아니 막 너무 잘 써놨네. 제가 이게 공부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보통 가루는 거친 가루죠. 일반적으로 쓰는 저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서 고운 가루라고 하는 건 이거 스물 몇 번 빠야 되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완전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식은 너무 도정이 잘 되니까 우리가 지금 먹는 밀가루 있죠. 그 정도 급은 돼야 됩니다. 그 쉽네. 근데 여러분 한번 만들어 봐요. 얼마나 힘든지. 예? 맷돌에 갈고 지워 이제 사인 좀 해. 1년이 넘어간다 야 이 사람아. 자, 이게 처음에 연자맷돌이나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 아니면 이제 프레스로 누르고 또 갈고. 근데 올리브유 만들 때도 그렇지만 보통은요 그냥 맷돌에다 갈고 빠고 해가지고 스물 몇 번을 걸러내고 걸러내고 해서 완전히 부서진 가루를 고운 가루라고 그래요. 솔레트. 그러니까 일반적인 가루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는요 다 부서져야 돼. 우리 편의상 24번 합시다. 몇 번? 한번 부서져 볼까요? 한 번도 안 부서져. 한 번도. 설교 시간에 한마디만 해봐. 삐져가지고. 응? 여러분, 우린 주님 앞에요. 아까 그랬잖아요. 이렇게 부서져야 번제에도 쓰이고, 이렇게 부서져야, 응? 제사장들에게도 먹을 것으로 주고, 이렇게 부서져야 이웃과도 서로 나눠 먹고, 이렇게 부서져야 속죄소, 속건, 속죄, 속죄, 속죄제 드릴 때도 드리고 화목제 드릴 때도 드리고 부서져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어디에나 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인다고 그래서 교회에서만 딱 쓰는 게 아니라 어느 곳 어디에든지 하나님께 쓰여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사람에게도 아, 저 사람은 저 사람과 같이 있으면 참 편해. 그리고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돼야 돼. 언제든지 우리가 손을 내밀면 그 사람은 내 앞에서 웃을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은 그렇게 돼야 돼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전화할 때 그 사람이 내 전화를 받으면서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응? 근데 전화, 아유 인간 오늘은 왜 전화 왔어? 응? 어떤 분이 이제 초창기에 이제 우리 교회를 좀 나오셨어요. 근데 병원에 계속 계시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전화 왔어요. 목사님, 나 세광교회 이제 못 나가겠어요. 그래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병원에 계속 있으니까. 근데 어차피 못 나왔어. 근데 이제 만나교회로 가겠대. 그래서 만난 거 먹겠대 가서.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가셔서 은혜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하시라고. 근데 한마디만 하겠다. 제가 그 목사가 <clears throat> 당신을 알을까요? 당신을 위해서 기도해 줄까요? 아무 말 못해요. 알아서 하십시오. 그래도 가겠대요. 그래서 뭐 누가 뭐 요양보호사인가 뒤에서 밀고 간대요. 근데 못 가. 그리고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속으로 우리 전사님한테 이제 명단 빼도 되겠다. 본인이 간다겠으니 그랬어요. 근데 안 가. 힘들 때마다 전화 와. 목사님, 이거 전화 좀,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할까요 말까요? 만나 교인이잖아. <laughs> 안 되잖아요. 기도 계속 해줍니다. 근데 그분에게는 제가 소제예요, 소제. 어제도 전화 왔어요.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힘들 때마다 전화해가지고 기도해 줄 사람이 있어서 좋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여하튼 우리는 어때요? 괜찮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용을 당하셔야 돼요. 특히 알면서 이용 당하셔야 돼요. 이게 소제의 모습이어야 돼요. 해보십시오. 얼마나 속상한가. 기쁨은 <laughs> 나중 일이고 얼마나 속상한가 해보시라고. 그리고 얼마나 무시당하는가 열받는가 해보십시오. 그러나 그렇게 돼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고 주일날 말했잖아요. 자, 그런데 그거 먼저 볼까요? 거기 보면 몇 절이냐면, 자, 그거 볼까요? 제가 이제 그 1절 다시 한번 2절, 자, 2절 볼까요? 2절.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거기 보면은 한 움큼 우리 알잖아요. 한 움큼. 자, 켜줘봐요. 이게 한 움큼이라고 했잖아요. 냄비에다가 그 가울에다가 손을 팍 집어넣고 쭉 해가지고 죄가지고 딱 이렇게 줘. 처음에는 위에 풀러. 그다음에 밑에 풀러. 그러면 이렇게 풀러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만 하나님께 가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폭군이 아니라고요. 폭군이 아니라고. 하나님은 최소한의 것을 받으시는데 거기에는 나의 입장에서는 최선과 최고로 드려야 돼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최소한의 것을 받지만 내 입장에서는 하나님은 최소한의 걸 받으니까 한 10원 드려도 돼, 20원 드려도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고운 가루를 받기를 원하세요. 고운 가루, 최선의 것을. 그러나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예요? 최선과 최고를 받기를 원하세요. 믿습니까? 예. 그 다음에요. 거기 보면은 이제 여기에 그거 나중에 좀 더 하겠는데, 자 보십시오. 또 하나 켜줘봐요. 빵을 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빵. 근데 빵은 40개 중에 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10개 이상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빵을 드릴 때는 저 동그란 거를 접어. 또 접어. 그래서 딱 손을 놓고 탁 잘라내요. 그리고 저 안에 것만 드리는 거예요. 예, 빵으로 드릴 때도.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죠? 가장 적은 걸 원하시는데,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뭐죠? 최고와 최선을 다해서 드려야 되고, 흠없다. 이 말은 동물인 경우는 눈곱도 끼면 안 되고, 응? 어디 지저분한 거 묻어도 안 돼요. 흠없다. 그 다음에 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물을 가져와야 된다. 이게 흠없다라고 했잖아요. 돼지 100근짜리 갖고 오는 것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양 얼마짜리? 만약 예를 들어서 돼지를 갖고 왔는데 엄청 크게 해서 100만 원짜리 하나 안 받아. 양 10만 원짜리 받아 안 받아요? 그게 흠없는 거라겠죠. 그 다음에 흠없는 것, 병드는 거 안 된다, 저는 거 안 된다, 그렇잖아요. 설사해도 안 된다. 예. 근데 이 곡물에 흠없는 것은 뭐예요? 계속 계속 뭐예요? 빠지는 거예요. 계속 부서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 그 찬양 부르고 싶었어요. 부서져야 하리. 우리가 계속 부서져. 계속. 우리 찬양 한번 떼어봐봐. 근데 그 되나 모르겠지만 이따가요. 좀 준비해봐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오늘도 소제의 삶을 삽시다. 어? 계속 부서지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는 누룩을 넣지 말고, 이건 헌신의 소제를 얘기한다겠죠. 누룩 넣지 말고, 그 다음 뭣도 넣지 마라. 꿀 넣지 마라. 꿀 넣지 마라. 달짝지근한 말로, 어? 그 맛을 변형시키면 안 돼요. 누룩은 뭐예요? 번져가고 뻥튀긴다고 그랬죠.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뻥치지 마라. 어? 헌신에는 뻥치지 말고, 뭐에는 뻥치라? 예. 감사에는 더 막 집어넣어도 돼요. 내가 아무리 계산해도 이건 500원짜리 감사야. 그래도 1000원 넣어도 된다고. 그래서 근데 이 감사의 뻥은요, 언제냐면 감사할 수 없는 부분에서 감사하는 게 뻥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누룩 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부분 있잖아요. 있어요, 없어요? 이건 도저히 감사할 수가 없어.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감사해, 안 해요? 감사하죠. 그게 누룩 넣는 거라고요. 감사에는 그런 누룩을 넣지만 헌신에는 누룩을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 대신 뭘 넣냐? 거기다 소금을 넣어요. 소금을 넣어. 왜? 소금은 변하지 않는다. 어? 언약에 언약. 그래서 소금을 넣는데 하나님은 뭐 간을 보기 위해서 넣은 게 아니라 너와 나의 헌신에는 특히 그거죠. 하나님, 제가 이 헌신의 소제를 드리는데 변하지 않겠습니다. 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받으십시오. 그리고 남는 건 뭐만 남냐? 재만 남는 거예요. 다 태워버렸으니까 뭐만 남아요? 재만 남아. 근데 우리는요, 들어갔다 나오면 더 강해져. 막 들어갔다 나오면 더 막 자랑거리가 많어. 응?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누룩 넣지 않는, 응? 누룩 넣지 않는 진짜 소재거리가 되십시다. 그래서 말도 참 잘 돼. 이게 어떻게 이름이 잘 지었어? 뭐 하는데 소재거리가 돼. 다 재료가 되자고, 재료가. 근데 특히 이제 김장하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그거예요. 저는 이런 일들을 할 때 참 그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왜 저 사람은 저러지? 왜 저 사람이 이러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4절 볼까요? 4절에
네가 화덕에
네가, 자, 내가 읽을게요. 네가 어디에 구운 거? 화덕에 굽대요. 화덕에. 자, 화덕에 구운데 그 다음에 5절.
철판. 내가 빨리 가야 되겠네. 그냥 철판에도 굽죠. 그 다음에 8절, 아니 7절이네요. 저는 네가 어디에? 냄비에. 자, 봐요. 자, 그림 켜줘봐요. 이게 화덕이요. 화덕. 그 다음에 냄비. 잘 봐요. 냄비. 냄비 모르는 사람 어디가 있어? 그죠? 예, 아이고야. 꺼봐. 이제 빨리 찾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자, 예, 이것도 냄비로 봐요. 이것도 왜? 냄비는 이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걸 냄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철판은 뭐냐면 이쪽 우리 그 솥단지처럼 나온 걸 철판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빵을 굽는데 세 종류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화덕, 철판, 그다음 뭐죠? 냄비. 자, 우리가 드려져야 되는 사람들의 종류예요. 쉽게 말하면 화덕에 들어간 빵이 냄비한테 너 왜 그렇게 구우다고 잘못했잖아 하면 돼요, 안 돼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번철에 이렇게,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구면 철판이라고 성경에 나온 번쩍이 이게 굽잖아요. 그러면 구워지는 과정이 보여 안 보여? 다 보이잖아. 다 보이잖아요. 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헌신의 제도가 다 보여. 근데 냄비 속에 구워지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화덕에 보이면 보여 안 보여? 이건 진짜 안 보여. 그러잖아요. 여러분, 어떤 헌신은 보이는 헌신이 있고, 어떤 헌신은 안 보이는 헌신이 있고, 어떤 헌신은 불 속에 들어가 있는 헌신이 있고요. 화덕 같은 경우는 어디요? 완전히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근데 그 화덕, 그래서 화덕 같은 경우는 두 종류 있죠. 바닥에 있고 아니면 벽에다 붙이는 거 있고. 근데 벽에다 붙이는 이 빵은요, 딱 달라붙어 있어야지, 아니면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럼 이제 인도 음식인 난이라고 하죠. 근데 여튼 하나님께 드려야 될 이 소제의 빵들은 종류가 다 다르다고. 하나님께 다 받겠대요. 그게 뭐예요? 누구든지요. 네, 여러분, 어떤 헌신은 보이는 헌신이 있고 딱 있잖아요. 이게 그러면 멀리서도 보이잖아. 또 저기 철판이 이렇게 보이는 건 지금 조금 타고 있네, 잘 타고 있네 이게. 그래서 그것을 유대에서는 굉장히 넓게 해가지고 여자들이요, 슉 해서 싹 뒤집으면 또 뒤로 싹 합니다. 아주 막 종이장 같이 이렇게. 그래가지고 하는데 아주 기술이 좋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있고, 어떤 건 냄비요. 그러면 냄비는 그 앞에 있는 사람만 보이지, 그죠? 부침개 같은 거면 앞에 있는 사람만 보이죠. 좀 멀리서 안 보여. 그 다음에 화덕에 들어간 거는 앞에고 멀리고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제의 헌신거리는, 헌신의 종류는 다 이렇게 다양하단 말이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앞에서 헌신한 게 보여. 특별히 이제 교회에서 열심히 한 사람들이 보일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를 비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안 보여. 안 보인다 해서 왜 너 안 하니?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자기 몫에 자기가 하라는 거예요.
아멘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거기 이 9절 볼까요? 9절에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자, 거기가 그 얘기예요. 자, 이게 이런 게 이 목사의 의무요. 이런 걸 잡아주는 거예요. 소제물 중에서 뭐죠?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그게 뭐냐면 아까 그 말씀드린 거예요. 켜줘봐요. 이거예요. 이거 빵으로 드린 이게 기념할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을 이 빵을 한 움큼 드리는 거를 오늘 레위기에서는 기념할 것이라고 이렇게 써놨다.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여러분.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어요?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알고 나면 레위기가 아, 이런 얘기였구나. 그래서 레위기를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너무 재밌다는 얘기가 제가 이걸 보고 이런 걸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이 공부를 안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가장 어려운 게 레위기라고 했었겠죠. 그러나 아, 이라크, 하나님께서 그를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레위기란 뜻이요. 원래 원문에는 그렇게 아니라겠죠. 그리고 그가 불렀다. 왜 불렀을까요? 왜 불렀을까요? 말하고 싶어서, 얘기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살아라고 말씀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번제로 드려졌고 오늘은 뭐예요? 소제로 드려져서 솔렛합시다. 완전히 뭐 하자고요? 부서져. 근데 보니까 소제는, 자 보세요. 가루가 나 오늘 부서질게요. 나 부서질게요. 그래서 부서지는 게 아니야. 어떻게 부서져요? 뭘로 부서져? 때로는 주먹으로 치던지요, 손으로 누르던지요, 맷돌로 갈던지요. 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부서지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오늘부터 내가 부서질 거야, 부서질 거야. 아니, 안 부서져. 다른 사람이 나를 짓누를 때 내가 부서지고요. 다른 사람이 나를 주먹으로 칠 때 부서지고요. 다른 사람이 나를 맷돌로 가를 때 부서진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